남들이 심신에 빠져가 있을 때, 이 마음, 마음에서 기분 좋으냐 나쁘냐 막 이런 심신에 빠져 있을 때 훌륭한 사람들은 여기에 투자해. 영혼에. 알겠죠? 네. 음, 마음은, 우리가 마음은 항상 내 이야기하지만 사람의 목숨이 이렇게 있으면은 사람의 목숨의 옆에 좌측에 이게 여덟 개, 여덟 개의 고리를 전자가 여기를 돌고 있죠? 여덟 개 전자가 돌고 있는 중에 마음은 어느 쪽이냐면 좌측 위에 여기에 심이야. 그죠? 여기는 뭐죠? 여기는 촉이죠? 그, 여기는 촉. 음, 여기는 이렇게 정해져 있죠? 여기는 성품. 그러니까 마음의 어머니는 성품이고 성품의 어머니는 느낌이야. 어, 그러면은 목숨의 어머니는 기야. 기가 빠지면 죽겠죠? 그 사람이, 우리 한국 사람은 대통령이 당선된 자가 국민의 기를 살려줘야 돼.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서민 중산층은 매일 늘어나는 게 빚이야.
맞습니다.
무슨 자리죠? 상류층은 매일 늘어나는 게 돈이야. 돈을 주체를 못해.
맞습니다.
근데 한쪽은 돈이 늘어나는 게 아니라 빚이 계속 늘어가. 그런 반면에 고민이 계속 늘어나. 그래가지고 도저히 카드를 막을 수 없어서 자살을 결심한 사람이 어마어마해요. 세계에서 최고로 많아. 세계 최고 많죠? 네. 그래서 세계에서 자살률 일 위야. 세계 자살률 일 위가 빚 때문에 일어나는 거예요. 빚 때문에. 왜냐? 아무리 열심히 했는데 늘어난 거는 가만히 계산하니까 빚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호강한 것도 없어. 뭐 지방간 간신히 마련했는데 빚이 카드 빚에다가 은행 빚에다가 전부 빚이야. 그죠? 네. 그러니까 그게 일반 사람들은 몸이 지쳐. 그걸 감당하기가. 그러다 보니까 자살하겠죠?
네.
그래서 자살하는 사람이 세계 일 위야.
맞습니다.
그래서 중산층이 빚을 안 지는 사회. 그거를 내가 어려서부터 여러분들이 해줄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에요. 알겠죠? 음. 그래서 심신이 불안하면은 뭐 카드 빚이다 뭐다 은행 빚이 막 들어오면 심신이 불안해 안 불안해?
불안합니다.
심신이 불안하면 정신이 혼란해져.
맞습니다.
정신이 혼란하면 영혼이 썩어버려요.
없습니다.
무슨지 이해가죠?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이 지구 자체가 생지옥이에요.
맞습니다.
음, 이 생지옥을 뭐 스님이나 불교에서는 낙원이다 뭐 이걸 갖다가 편안하게 극락으로 바꿀 수 있다, 마음을 가지고 바꿀 수 있다지만 이 마음은 조속으로 바뀌어.